이제 밥 굶어.
안 돼.
밥 굶으면 엄마 다리 살이 빠져가지고 다리도 덜 아프고, 응? 그러니까 밥 굶자.
그럼 좋은데 어쩔 굶고.
안 굶을 거가.
배고파 안 돼.
배고파 안 돼. 한 끓만 굶어라 가면은 한 끓만. 한 끓만 굶어. 삼시세끼를 다 먹으니까로 봐라. 돼지가 살만 찌가지고. 응?
아까 굶어 지겠냐?
굶어, 굶어봐야지.
몰라, 굶어지나 봐.
일어나지도 못하고, 누워 잘지도 못하고, 다 내 손이 들어가야 되는데 어떻게 살겠어. 엄마가 알아서 해야지.
그렇게.
응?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줘야 되고 내가.
그렇게.
응? 누워 자는 것도 제대로 못하고, 응? 일날지도 모르고, 새삼은 애기야 애기.
힘이 쓰다지.
힘이 있어야지. 밥은 세, 그릇, 세 그릇 먹으면서 힘이 없어?
밥 먹고 밥 먹는데 힘이 없어.
밥은 세 띠 다 먹으면서 일한 사람보다 더 많이 먹고.
아니, 원이다.
응? 왜 못 일나?
힘이 없어.
그 밥은 너보다 더 많이 먹어도 왜 힘이 없어? 눈 한번 떠봐. 웃어봐. 어머, 웃어봐. 어, 웃으면 밥 줄게. 응?
응.
웃어봐. 응?
응.
한번 웃어봐. 밥 줄게.
웃어?
웃어, 웃어.
밥 먹으려고 웃어.
그럼 뭐.
<laughs>
<laughs>
아이고, 새끼가 잔다.
나는 누구야?
정신이 저러고.
여기 누구 집이야?
누구 집이야, 이거.
음, 밥 먹으려고?
알겠다. 아직 정신 절절하다.
그 정신이 너무 촐촐해, 엄마. 몸은 다 가버렸는데, 뭐 정신만 촐촐해. 정신이 촐촐하니까 요양원도 못 가는 기라.
힘나게 줘.
알았어, 이날게 줄게. 이날지도 몰라요. 새삼 애기 몇 킬로. 의하면 살겠어. 응?
힘이 없어.
그게 밥, 밥이 아깝다고.
어, 전부 아까.
응. 밥은 나보다 더 일한 사람보다 더 많이 먹어. 응?
너무 많이 먹으면 힘이 없어.
그, 덩치는 돼지같이 살찌가지고.
적당히 먹어야 힘이 없는데 너무 많이 먹으면 힘이 없는가 봐.
그 밥 굶어보라니까?
힘이 배고파 안 되고.
굶으면 굶 배고파?
그래.
아이고, 큰일이네. 뺏갱이, 뺏갱이 하러 가야지, 뺏갱이. 뺏갱, 뺏갱이, 뺏갱이 자르러 가자.
주워 가자.
응? 주스러 가자고.
응.
뺏갱이 주스러 가자. 매상하게. 진자무에, 진자무. 진자무 밭에.
힘나게 줘.
알았어. 이렇게 줘. 이렇게 줘. 이 봉독각시 같이 해가지고 두루넣어서, 아이고, 매, 이 봉독각시.
엄마, 엄마 맛있어? 엄마, 맛있어? 음, 많이 먹어. 그럼 낮에 놀고 밤에만 잘 자. 응? 음, 고마워.